그게 바로 국민의 생각입니다. 체제는 절대적으로 우리가 할 수 없다는 것을 강력하게 보여주려면 우리가 한마음 한뜻이 되어야 된다 이겁니다. 그런데 지금도 무슨 팬클럽처럼 하는 분들이 있습니다. 무슨 팬클럽이 아니요. 그렇게 한가하지 않습니다. 그렇지 않습니까? 내가 김풍수 장관 비난 많이 했는데 광화문에 이렇게 성명서까지 보내주는 걸 보고 오늘 마음이 바꿨습니다. 그래도 광화문에 이렇게 조금이나마 의지를 할 수 있는 사람, 그런 사람 우리가 밀어줘야 됩니다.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자, 우리가 대한민국을 북한한테 넘겨줄 수 있어요? 있냐고? 있어요, 없어요? 안 돼요. 오늘도 천만 명이 안 모였기 때문에 우리는 국민 저항권으로 다음 주 토요일 날 다시 할 것입니다. 다시! 오늘 이 자리에 오신 모든 분들은 다음 주 토요일 날 한 시까지 다 오기로 약속하시면 두 손 들고 만세. 여러분들만 와서는 안 되고 한국교회 천팔백만 다 데리고 와야 돼요. 안 그러면 나라가 연방제로 넘어간다니까요. 오늘까지 연설하는 강사님들 얘기 잘 들었잖아요. 그래서 나는 연방제를 막기 위하여 저 문재인한테 고발당해서 세 번 깜빵 갔다 왔다고. 세 번 깜빵 갔다 온 것 때문에 우리가 윤석열이 대통령이 된 거야. 아, 왜 반응이 시원찮아? 반응이 왜 시원찮냐고. 그러니까 우리는 하여튼 다음 주에 천만 명이 모이고 만약에 안 모이면 그 다음 주에 또 할 것이고 토요일 날 우리는 절대로 대한민국을 북한에 넘겨줄 수 없다 이거야, 없다 이거야. 이해가 돼요? 이해가 됐으면 두 손 들고 만세. 혼자 오지 말고 최소한 열 명씩을 데리고 와서 빨리 천만 명을 돌파해야 이재명이를 하야시키기 원하시면 두 손 들고 만세. 이거는요, 광화문 세력밖에 없어요.